됐다. 됐어. 드디어 성공했네. 연우 씨 차례. 지금 졌다고 인정하면 조금 살살 때릴게.
표정 봐. 벌써 이겼다고 생각하네? 봐봐. 이렇게 엉켜있어 보여도 사실은 다 연결되어 있어.
어, 아니 왜 이렇게 잘해?
이것만 잘할까? 지금 졌다고 인정하면
인정.
눈 감아.
아, 살살 해야 돼, 알겠지? 진짜 세게 하면 알아서 해. 또 연습해서 올 거야? 그때 내가 이기면.
졌다고 인정하면 내 마음대로 할 거라고.
벌칙이 조금 약한데?
살살 하라며.
응, 세게. 봐주는 게 어딨어. 여기쯤 했으면 좋겠는데.
잠깐만, 잠깐이면 돼?
연우 씨, 나도 잠깐만. 금방 다시 올게.
응?
이때 왼손가락이 걸려있는 실이 풀리지 않도록 잘 잡아주세요. 양손 좌우로 움직이면서 실 팽팽하게 만들어주세요. 이번엔 엄지손가락과 엄지손가락 손가락 사이에 있는 삼각형 안으로 엄지손가락.
됐다. 됐어. 드디어 성공했네. 이제 연우 씨 차례. 지금 졌다고 인정하면 조금 살살 때릴게.
표정 봐. 벌써 이겼다고 생각하네. 봐봐. 이렇게 엉켜있어 보여도 사실은 다 연결되어 있어.
아니, 왜 이렇게 잘해? 일 안 하고 택시에서 이것만 한 거 아니야?
이것만 잘할까? 지금 졌다고 인정하면
인정.
눈 감... 벌써 감았구나.
난 준비됐어. 세게 해도 돼? 봐주지 말고. 연우 씨 하고 싶은 대로. 조금 더 밑에. 조금 더. 연우 씨 입술이 이렇게 두툼했나?
아, 인사해 내 입술이야. Hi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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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울어? 응? 내가 뭐 실수했구나.
아니, 좋아서. 좋아서 그래.
시간이 왜 짧아졌지?
우주야. 우주야.
어?
이제 오지 마.
누구세요? 연우 씨 마냥?
어? 안녕? 나를 알아보네.
봤어요. 연우 씨 가족 사진에서.
음... 너는 왜 이런 데서 살아? 올 때마다 힘들게.
네?
그거 내가 만든 거야. 덥네.
문 앞에 두고 간 게 연우였어요?
음, 맞아. 우리 연우는 만났어?
아니요.
만났네. 많이 만났네. 그거 부작용인데 쪽지 쓴 거 안 봤어? 사용법 다 적어놨는데. 시간이 좀 짧아졌지? 뇌를 열 배로 굴리니까 몸이 못 받아들여서. 우리 연우 진짜 같지 않니? 너무 실례했나? 밖에서 얘기할까?
연우 씨 장례식장 한 번 안 온 사람이.
그거는 일이 좀 바빠서. 무슨 일 하는지 연우가 말 안 했어?
얘기했어요. 그 일 때문에 가족도 버리셨다고.
예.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게 뭔지 아니? 기억에서 잊혀지는 거. 연우 만나니까 어때? 내가 하는 일이 지나치게 가치가 있지 않니? 네. 외근 나왔어요. 안 들켰죠? 일부러 변장까지 했는데요. 요즘 가장 인기 있는 걸로 했어요.
나 연우 씨가 된 것 같아. <clears throat> 손님, 어디로 모실까요?
<clears throat> 기사님, 공항으로 가주세요. 빨리 가주실 수 있어요? 부탁이에요.
나야? 처음 만났을 때?
저 이번에 발레 콩쿠르 참가 못하면 저 인생 망해요.
아, 왜 언제 그랬어?
<laughs> 혼자 살아남아서 좋아? 우주야. 우주야. 무슨 생각해?
있잖아. 만약에 내가 연우 씨 택시를 안 탔으면.
아, 기사님, 공항으로 가주세요.
되게 우아한 말투였던 걸로 기억하는데.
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안 만났으면.
그때가 처음 만난 것 같아?
응?
말하지 못했던 게 하나 있는데.
말하지 못했던 거?
비 오는 날이었을 거야, 아마. 갓길에 잠시 정차하고 있는데 갑자기 손님이 탄 거야. 한 바퀴만 돌아달래. 그래서 알겠다고 했지. 룸미러로 보는데 비를 쫄딱 맞아서 건드리면 터질 것 같은 그런
연우 씨 심장이?
우주 몰골이. 화장이 다 이렇게.
뭐야. 좋은 기억도 아니네 뭐.
그날 우주의 하루가 많이 힘들었나 봐. 뭔가를 참으면서 그 작은 손으로 가슴을 쿡, 쿡 치더라고.
기억이 안 나.
내리면서 했던 말은 기억나?
아니.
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요즘 세상에 남의 하루를 좋게 빌어주는 사람이 어딨다고. 자기도 힘든데. 한 일주일 동안은 계속 그쪽에서 돌았을걸? 우주 또 만날 수 있을까 해서.
한 번도 말해준 적 없잖아.
시간이 많이 남은 줄 알았거든. 여기서 우리 몇 번째 만나는 거야? 잘 지내고 있어?
아니, 다 엉망이야. 미안해, 연우 씨. 나 아니었으면 어디서든 잘 살고 있을 텐데.
나는 우주 때문에 많이 행복했어. 괜찮아. 괜찮아.
하, 진짜. 안녕? 여기서 시작하는 거구나? 네가 만든 공간이라도 일정 반경 이상 못 벗어난단다.
여긴 어떡해.
시간부터 맞춰. 구 분 남았다. 레코드라는 거야. 잘 들리지? 약물로 신경 전달 물질을 활성화하고 음악으로 내 주파수를 맞추면 네가 원하는 시간에 살 수가 있어. 이해 안 되면 게임이라고 생각해. 가상현실 같은 뭐 그런 거? 지금은 불안정해서 십오 분만 살 수 있지만 네가 도와준다면 완성시킬 수 있을 것 같은데.
사라져라.
무슨 게임을 한 거야? 외모, 복장 정도는 기억에 남아있는 대로 커스텀할 수 있고 가족 사진에서 봤다며. 그때 의상이야. 인물과 주변 환경은 생각으로 잠그고 오픈하는 것까지 가능해.
자각하는 것도 가능해요? 여기가 현실이 아니라는 거.
아니, 불가능해.
연우가 알아요. 나보고 잘 지내고 있냐고.
그럴 리가. 그럴 리가.
이게 잘못된 거 아는데.
연우 여기 있지. 문 좀 열어주라. 어? 연우야, 누나 왔다! 연우야, 부모님 유산 어딨니? 누나가 좀 필요한데. 아! 야, 넌 이 근사한 선물이 공짜인 줄 알았니? 너도 여기 계속 있고 싶잖아. 어?
그래도 가족이란 사람이 어떻게 어떻게 연우 씨한테 그딴 소리를 해요?
걔 때문에 내 부모가 죽었으니까! 내가 가족을 버렸다고? 아니, 나는 살리려고 한 거야.
도망친 거겠죠. 어머님이 연우 씨 낳다가 돌아가신 게 연우 씨 잘못이에요? 아버님이 치매 걸려 돌아가신 게 연우 씨 잘못이에요?
어, 쟤만 안 태어났으면 난 행복했을 거야.
함부로 짓거리지 마.
야, 야, 너 그러면 안 돼.
당신 제안에 계속 흔들렸거든? 이 사람 만나는 게 너무 행복해서.
무너뜨리지 말라고.
차문 안 열릴 거야.
어? 열어. 어? 어? 안 열어?
잘 봐. 남은 시간 내가 어떻게 사용하는지.
열어? 안 열어? 아, 쌍년이!
지랄하네.
이게 되네?
내가 운이 좀 좋지롱. <laughs>
뭐라고 쓰여 있어?
음, 만약에 우리한테 남아있는 시간이 오 분 있대. 그러면 연우 씨는 나랑 뭐 하고 싶어?
오 분이면 일단 옷을 갈아입힐 것 같은데.
음, 야해.
응?
그런 취향 있는지 전혀 몰랐네.
발레 의상 말하는 건데? 나는 우주의 춤을 보고 싶어. 꿈을 접은 사람한테 보여달라고 할 순 없잖아. 그런데 오 분 남았으면 조금은 이기적이어도 될 것 같아서.
손가락 몇 번 움직이면 바로 볼 수 있는데?
한우주,
응?
피하지 말고 도망치지 말고 좋아하는 거래. 나는 항상 네 편이야.
택시기사님, 안아주세요.
아이, 모범 택시라니까.